안녕하세요. 오늘 먹어볼 건 반건조 오징어인데요. 오징어는 뭐 아시다시피 그냥 잡혀있는 상태, 그거는 그냥 일반 오징어라고 그러고, 이제 일반적으로 마른 오징어 하면 완전히 말린 거, 수분 쫙 빠진 거죠. 이건 이제 반건조 오징어라고 그래가지고 좀 촉촉합니다. 네. 짜자자자자. 일반 오징어 같은 경우에는, 마른 오징어 같은 경우에는 부모님, 저 나이 드신 분 같은 경우는 이빨 아파서 못 먹는다고 그러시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부드럽죠? 그러니까 뭐 한치 같은 그런 느낌? 예, 부드러워가지고 느낌으로 따지자면은 뭐라고 그래야 되나? <laughs> 하여튼 좀 뭐라고 말하기 뭐한데, 으아! 일반 오징어하고는 이제 다르고요. 이게 보시다시피, 아, 마른 저 오징어가 있구나. 야야야. 죄송합니다. 예. 요게 이제 완전히 마른 오징어라고 그래가지고, 이건 이제 좀 어떻게 보면 딱딱하죠? 딱딱해서 불에 구워 먹거나 잘게 잘라서 먹는데, 이거는 이렇게 통째로 씹으셔도 됩니다. 두께도 어느 정도 두께가 있죠? 촉촉함이 느껴지고요. 근데 이상하게 이 반건조 오징어보다는 마른 오징어를 좀 선호하시는 것 같은데, 가끔 이런 제품 이렇게 별로 팔지도 않더라고요. 어떻게 보면요. 마른 오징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유통기한이나 그런 것도 좋긴 하겠죠. 근데 좀 뭐라 그럴까, 계속 이걸 뭐라 그럴까 뭐라 그럴까 그렇게만 하는데 표현력이 짧아서, 무슨 입에서 저 씹는 맛이 풍선껌? 부드러운 풍선껌 씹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불에 구워서 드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, 저 일반적인 이 마른 오징어 있잖아요. 마른 오징어 같은 경우에 좀 너무 딱딱하신 경우에 물에다 넣고 불리시면 약간 이런 반건조 오징어 같은 느낌이 됩니다. 그런 거 참고하셔서 집에서 부모님이나 뭐 할아버지 할머니 이빨 안 좋으셔서 오징어를 못 드실 때 이런 거 하나 사서 드리면은 꽤 좋아들 하시더라고요. 여기다가 마요네즈 찍어서 먹으면 맛있는데, 마요네즈 어딨냐? 마요네즈가 없네요. 예, 또 참고하셔서 기회 되시면 반건조 오징어 꽤 괜찮으니까 불에다 구워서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. 그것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보여드리고요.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